자, 후보자들의 수영복 퍼레이드 지금 바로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When I spent the summer on you. You were in love with the sun, sipping a coke and rum. You asked me, are you sure? 'Cause I cannot be returned. I spent the summer on you.
I'm gonna take you out of the darkness. I wanna walk on down the fire escape. Hold my hand tight. 'Cause we're just run, run, you home. But we're just run, run, runaways, run, run, renegades. Nowhere could stay. Hey, little darling.
자, 여러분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오늘 피날레 무대라고 할 수 있는 드레스 퍼레이드 만나보겠습니다.
Born on the wrong side of the ocean, with all the tides against you. 'Cause you were meant for me, and you're everything I need. You can say I'm wrong, you can turn your back against me.
네, 정말 아름답고 화려한 무대가 아니었나 생각해봅니다. 다시 한번 후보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To stay
야.
와, 정말 같은 여자가 봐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like the sea, she keeps kissing the shoreline.
후보자들 모두가 오늘 이 무대의 주인공이십니다. 아, 정말 아름답네요.
자, 이번 베스트 드레서상 시상에는요, 이천십육 년도 미스 인터콘티넨탈 코리아 winner 김현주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참가번호 십이 번 김주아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상장과 함께 여시스토리에서 cosmetic 키트를 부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첫 번째 협찬사상 시상입니다. 협찬사상 미시즈 스킨파상에는 십오 년도 미스 인터컨티넨탈 second runner-up 서진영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참가번호 팔 번 방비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스킨파상
네, 부상으로는 트로피와 어깨띠 그리고 상장을 함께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첫 번째 협찬사상 미시즈 스킨파상의 주인공으로 참고로 팔 번 박미라 후보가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이번 두 번째 협찬사상은 미시즈 젤리핏상이 되겠는데요.
네, 시상에는 방송인 겸 젤리핏 대외협력이사 배동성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참가번호 구 번 심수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트로피와 어깨띠 그리고 상장이 수여됩니다.
그리고 상장 비엔티월드 뷰티 화보 촬영 특전이 함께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와, 너무 좋겠네요. 상장이 전달되고 있고요. 트로피 어깨띠 그리고 비엔티월드 뷰티 화보 촬영 특전이 전달되겠습니다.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이번엔 협찬사상 미시즈 마카론상이 되겠습니다.
네, 네, 수상에는요 솔트글로벌 박준식 대표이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시상에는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참가번호 이십일 번 이수진 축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상장과 함께 부상으로 트로피와 어깨띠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상은 미시즈 아잔나 상이 되겠는데요.
네,
시상에는 휴웨이 전속 모델 겸 스포테이너 김다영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가번호 이십 번 육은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어깨띠와 트로피 그리고 비엔티 월드 뷰티 화보 촬영 특전이 함께 수여됩니다.
네, 어깨띠가 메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상장과 트로피 그리고 비엔티월드 뷰티 화보 촬영 특전이 함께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 협찬사상 미시즈 볼카다머 보툴상에는요, 시상에 블랑드부 이유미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뷰티 크리에이터 블랑드브 이유미님께서 시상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이 번 김규리 축하드립니다. 네, 부상으로 어깨띠와 트로피 그리고 비엔티 월드 뷰티 화보 촬영 특전이 함께 수여됩니다. 이제는 본상 시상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본상 시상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본상 시상은 바로 second runner-up 시상이 되겠습니다. 어떤 분이 시상 도와주시죠?
네, 시상에는 글로벌 뷰티 아카데미 에프투엠지의 김선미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참가번호 일 번 김선영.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본상 첫 번째 second runner-up 그 주인공으로 참가번호 일 번 김선영 님께서 네, 당선되셨습니다. 네, 이분에게는 부사, 인증서와 트로피 그리고 상금 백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어깨띠가 전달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인증서 그리고 트로피와 상금이 전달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네, 머리 왕관까지 전달이 됩니다.
네, 다음은 바로 세미 위너의 시상입니다.
자, 세미 위너 시상에는요, 오늘 대회 심사위원장이셨죠.
네.
호남일보 주성민 회장님께서 시상 도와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가번호 팔 번 박미라.
축하드립니다. 어, 오늘 이관왕이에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부상으로는 인증서와 트로피, 상금 백오십만 원, 퍼스트 국제재단 기념 다이아몬드 펜던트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퍼스트 국제재단 일 년 동안 자선활동 홍보대사로서 해외 교류활동을 지원해드리고요. 또 소정의 상금 및 주드 주얼리 제공 다이아몬드 펜던트가 전달된다고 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어깨띠가 전달이 됐고요. 어깨띠가 쌓여만 갑니다. 그쵸? <laughs> 하나도 받기 어려운 이 상을 본상 세미 위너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네, 펜던트도 전달이 되고 있고요.
네,
특전이 엄청나거든요. 그쵸?
맞습니다.
여러 가지가 전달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네, 네.
자, 인증서도 전달이 되고요. 자, 이제 기념사진 촬영, 아, 아직 남았네요.
아, 티아라가 나왔습니다.
네. 티아라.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다음 순서는요, 저희가 또 준비한 귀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이천십팔 년에 가장 아름다웠던 그녀, 이천십팔 미시즈퍼스트 뷰티월드 위너 김세미님의 고별 퍼레이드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우아한 자태로 워킹을 하고 있는 김세미 고별 퍼레이드입니다.
마지막 winner의 주인공 명단이 도착을 했습니다. 미시즈퍼스트 퀸 오브 더 코리아 그 본상 winner 시상은요, 우리 주최사인 퍼스트 재단의 우리 김효섭 이사장님께서 직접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미시즈퍼스트 퀸 오브 더 코리아 영예 winner, 진정한 대한민국의 여왕은 참가번호, 아, 너무 떨리는데요.
아, 왜, 왜 그러시죠?
<laughs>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아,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이천십구 미시즈퍼스트 퀸 오브 더 코리아 영예 winner 참가번호 이십일 번 이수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미시즈퍼스트 퀸 오브 더 코리아 영예 winner 바로 참가번호 이십일 번 이수진 양에게 돌아갔습니다.
네. 네, 영예 위너에게는 부상으로 인증서와 트로피, 상금 삼백만 원, 그리고 비엔티 월드 뷰티 화보 촬영에 특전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퍼스트 국제재단 기념 다이아몬드 펜던트까지 함께 수여가 됩니다.
네, 상금은 물론이고요. 주드주얼리 제공 다이아몬드 펜던트, 그리고 퍼스트재단 위너스클럽 명예의 전당의 등재는 물론이고요. 베트남, 중국, 일본 퍼스트재단 홍보 친선대사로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진다고 합니다. 아, 네, 울먹이고 있어요.
아, 지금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계세요. 네.
자, 퍼스트재단 주드주얼리 제공 다이아몬드 펜던트도 전달이 됐고요. 네, 사진 촬영을 해야 될 텐데요. 네, 정면 멀리 바라봐 주시고요. 손 한번 다시 흔들어 주시겠어요? 네, 삼 층에 있는 멀리 바라보고 정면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기념사진 촬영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예, 고맙습니다. 아, 이거 저 언제 또 이런 거 들어보겠어요, 그렇죠? <laughs> 잠시만, 이거 일단은 네, 가지고 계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같이 오시죠. 네.
볼까요?
아, 지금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계시는데요. 그간의 수많은 또 장면들이 스쳐 지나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시, 수상 소감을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 기분 어떠신지 수상 소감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합숙 기간 동안에 힘이 돼준 언니들,
하고 제가 마음 편히 여기서 나와서 열심히 할 수 있게 해준 남편하고 우리 십오 개월 된 아이 정서율, 그리고 친정 식구들, 항상 힘이 되어주시는 시부모님들, 그리고 이렇게 좋은 무대에 서게 해주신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이 위너 위엄을 볼 수 있는 퍼레이드 안 볼 수 없겠잖아요.
그럼요.
자, 이천십구 미시즈퍼스트 바로 영예 위너의 퍼레이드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미시즈퍼스트 퀸 오브 더 코리아 영예 위너 참고로 이십일 번 이수진님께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이렇게 이천십구 미시즈퍼스트 퀸 오브 더 코리아 최종 위너가 선발이 됐습니다.
네, 이천십구 미시즈퍼스트 퀸 오브 더 코리아 참가하신 모든 후보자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만큼은 모두 위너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모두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대한민국의 미시즈 여러분들 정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귀하신 시간 내시어 자리에 참석해주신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이어서 기념 촬영이 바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기념 촬영은 심사위원, 협찬사, 관계자 순으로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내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진행의 이지은.
박소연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